서한? 서한이 뭐야?
편지 같은 거예요. 우리 주인님께서 아쉽게 꼭 전하라고 하셨어요. 여기.
아, 나 글 몰라.
저도 몰라요. 어, 아, 이런 일이 있을 줄 알고요. 우리 주인님께서 저한테 다 외워가라고 시키셨답니다. 아름답고 고귀하신 레이디, 나 오직 그대의 자비 구하나이다. 어! 어, 냄새!
아니, 근데 그 미친 사람하고 왜 같이 다니는 거야?
좋으니까, 그냥 좋으니까, 내 손톱 하나씩 뽑혀도 난 좋아. 왜 좋은지 설명이 안 돼요. 주인님이 살짝 맛이 가신 건 알지만.
도무지 이해를 할 수 없어. 꿈속에 들어가 살고 있나. 있을 수 없는 꿈속의 세상 나는 모르겠네. 내게 뭘 원하나.
네, 여기까지입니다. 야, 인사. <laughs> 아니, 뭐 풀 버전을 보여드리면 좋은데 또 막 이제 그러니까 재밌게 보셨어요? 그렇다면 박수 함성 다시 한번.
I'm gonna be your number one.